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포부남입니다. 와우! 자, 오늘은 여성 서포터 전종 소개 마지막 엑스와이와 BW 편입니다. 자, 앞에 보이는 여기 미개봉 미니리그 에너지팩, 이거를 이번에 영상 이벤트로 사용하려고 하고요. 좋아요는 평소처럼 사십 개 이상, 그리고 공개 구독자분 중 아무 댓글 써주시는 분 팔월 말까지 기한 드려가지고 추첨하여가지고 구월 초에 추첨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바로 거두절미하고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네, 뒤에 보시는 것처럼 XY, 비더블유는 썬문에 비해서는 아주 택도 없이 양이 부족합니다. 그래가지고 소개해드리면 금방 끝날 것 같으니까 뒤에서부터 천천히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카드 바로 라이치 카드입니다. 썬문 promo라고 하는데 조금 이제 XY 느낌이죠. 이게 풍란 다음에 나온 거여가지고, 네, 아무튼 이천십팔 년에 나온 썬문 promo 카드입니다. 네, 그 다음은 이천십오 년에 나왔던 XY 풍란 카드고요. 이게 포켓몬 스토어 promo라고 써 있습니다. 어떻게 했는지는 한번 나중에 설명으로 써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 카드입니다. 플레어단의 조무래기 카드입니다. 이것도 여성 서포터가 아주 인기가 있는 카드고요. 한 번씩 이제 플레어단 이벤트 해가지고 실제로 플레어단 코스프레를 하고 게임을 했다는 그런 인터넷 글도 본 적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카렌 카드입니다. 이 카렌이란 게 미국에서는 극성인 아줌마 이런 느낌으로 쓰여있지만, 자, 여기서는 아주 예쁜 일러스트를 가지고 있는 카드입니다. 자, 다음 카드. 인기가 많은 오컬트 마니아 카드입니다. 진짜 이 이름 그대로 이 카드에 대해서 마니아가 많을 정도로 짤도 많다고 유튜브에도 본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카드입니다. 사나 카드입니다. 너무 이쁜 근본 사나고요. 창공에서 나왔듯이 예쁜 거는 한 번 더 나오는 것 같습니다. Good. 자, 그 다음 카드입니다. 무서운 아가씨. 자, 아가씨의 시초라고도 불릴 수 있죠. 반려견이랑 너무 예쁘게 나온 그런 그 당시에 예쁜 카드 중 하나입니다. 자, 그리고 이슬의 의욕 카드입니다. 일 세대고요. 멈머그 카드이지만 그래도 예쁜 좀 골드 버전의 그런 느낌의 카드입니다. 이게 이십 주년 기념 카드여가지고 상당히 더 의미가 있는 카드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뒤에 보이는 것처럼 구 등급으로 업그레이드된 카드고요. 포켓몬 레인저, 여기는 초록색 버전, 그리고 여기는 보라색 버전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참고하시면 됩니다. 같은 일러지만 초록색, 보라색 있어가지고 이것도 상당히 전종하는데 많이 애를 먹었습니다.
그 다음 카드입니다. 로켓단의 공작 카드입니다. 여기도 아주 기묘한 포즈의 로켓단 일러스트가 있어서 모으게 되었습니다. 진짜 알 근본이지 않습니까? 악당은 역시 로켓단이죠. 착하면서 <laughs> 착하기 그지없는. 자, 그 다음은 제인 카드입니다. 와우, 얘는 진짜 복장이 아주 파격적이어서 예쁜 카드라고 생각하고요. 이 일러스트도 어디서 많이 본 만화 캐릭터랑 좀 닮았는데 뭔지는 기억이 안 나네요. 아무튼 예쁜 카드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은송 카드입니다. 이 카드도 처음엔 남캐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여캐더라고요. 부랴부랴 모았던 기억이 있는 그런 카드입니다. 자, 이건 정말로 인기층이 많습니다. 이쁩니다. 그냥 이쁘다고 밖에 할 수가 없어요. 너무 예쁩니다. 모으는데 가장 오래 걸렸어요. 그 다음에 정말로 얻기 힘든 화석연구원이죠. 이거는 지금 매물 두 개밖에 못 봤는데 두 개 다 제가 데리고 왔습니다. 구하려면 진짜 보기 힘든 카드 중 하나입니다. 자, 그 다음은 코르니 카드입니다. 이 카드도 구하기 정말 힘들었어요. 와, XY가 생각해보니까 너무 힘들었던 것 같아요. 제일로 힘든 포켓몬 애호가 글러 카드입니다. 이 카드는 구하려고 이 년 반을 정말로 힘들게 힘들게 해가지고 어렵게 어렵게 구해낸 그런 카드입니다. 한글판으로 정말 힘들었죠. 그 다음에 포켓몬 센터 직원 카드입니다. 우리 간호수 누나 근본의 일 세대. 자, 그 다음은 비더블유죠. 아이리스 카드입니다. 진짜 아이리스도 너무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이것만 모으시는 분이 계실 정도로 아이리스도 예쁜 카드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자, 다음은 주박사님이죠. 주박사님도 근본입니다. 너무 예쁘고 잘 빠졌어요. 여기 옷도 빛나요. 진짜 너무 좋습니다. 자, 또 옷이 빛나는 우리 풍란 근본 카드입니다. 와, 진짜 이거 찍으면서 보면서도 저도 황홀해가지고 <laughs> 말을 잇지 못합니다. 그 정도로 너무 예쁜 매력을 가지고 있고요. 진짜 가지기 힘든 그런 느낌입니다. 자, 그리고 최초의 여성 서포터 카드, 바로 벨 카드입니다. 정말 서포터에 벨을 올렸다고 할 정도로 이렇게 이쁜 일러스트고요. 아쉽게도 상태가 그렇게 좋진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딱 casing 해가지고 앨범처럼 보고 있으면 황홀해지고 좋습니다. 네, 여러분들 어떻게 잘 보셨나요? 지금까지 제가 썬문 서포터를 전종을 하면서 한 이 년 전에는 그렇게 소개해드리면서 없는 카드가 너무 많았었는데 이번에는 대체 이미지가 없이 순수하게 제가 소장한 카드로 전부 다 보여드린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앞으로의 계획은 어, casing 해두면 진짜 예쁘잖아요. 이 등급 카드가 이 등급 아닌 것처럼 보이고 전부 카드를 이제 등급화할 계획이고요. 한번 피에스에이를 조금 더 노려가지고 이제 기분 좋게 빨간색, 하얀색 섞어가지고 예쁘게 등급화를 지켜놓을 예정입니다. 정말 좋은 등급 받기를 정말 기원하면서 보낼 예정이고요. 우리 여러분들도 목표한 거 있으시면 그게 아무리 힘들고 어렵다 시더라도 포기하지만 않으면 저처럼 이렇게 가능한 것 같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포기하지 마시고 하나씩 하나씩 이뤄 나가시면 정말 우리 여러분들 살아가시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되는 원동력이 될 거라고 굳게 믿고 있습니다. 우리 여러분 이렇게 취미를 통해서도 배우는데 우리 젊고 우리 멋진 여러분들 뭐든지 해내실 수 있을 겁니다. 네, 그러면 이번 편을 해가지고 여성 일러스트 전종 소개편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벤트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 꽃길만 걸으세요. 안녕. 바이바이.